도라, 도라에몽한테 선물을 만들 때는 어, 스크래치 주니어처럼 이렇게 어, 모양도 하고, 모양도 만들고 색칠도 칠하고 나서 거기 옆에는 어, 도라에몽, 도라에몽한테 보내주기 버튼도 있고 삭제하기 버튼도 있는데 삭제하기 버튼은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는 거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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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리고 편, 그리고 나 원래 처음에 앱에 들어가면 어, 도라, 도라에몽, 도라에몽 선물 만들기 버튼이 있고 편지 쓰기 버튼이 있어.
아, 왜 이렇게 버튼이 많아? 선물 보내기 버튼이 있어야지 되고, 그 다음에 또 편지 보내기.
응. 응.
음, 음,
그리고 있어야 되고 편지 들어가기 버튼에 들어가서는 자판으로 이렇게 눌러서 하는 거고
음. 헐. 엄마가 할 수 있을지는 몰라. 어, 할 수 있는 데까지만 해볼게.
동영상을 보고 활동도 해보는 거야.
아, 동영상 보고
구월 일일부터 구월 팔일까지 도라에몽 생일.
엄마가 이거 한번 정리해서 어떻게 할 건지 코딩을 다시 한번 생각해 볼게.
응?
어?
응?
알았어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도라에몽 앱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걸 까는 거는 다 끝나고 알려드릴게요. 우선 처음에 이렇게 나올 겁니다. 선물 만들기를, 선물 만들기부터 해볼게요. 여기에 글쓰기로 들어갑니다. 자격자 입력해 주십시오가 나온 거는 이름을 써주는 거고요. 비밀번호는 외울 수 있는 쉬운 번호를 해주세요. 그리고 저는 제목을 인크래프트라고 할 거고요. 전 내용을 써줄 겁니다. 내용은 도라에몽 생일 축하해 이렇게 써줄 거고요. 사, 파일 선택은 카메라로 사진을 찍어서 하는 겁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찍었고요. 확인을 눌러줍니다. 그리고 등록을 눌러주면 에러 메시지, 이렇게 해서 기다리면 됩니다. 이제 편지 쓰기로 들어가 볼게요. 글쓰기로 들어가 주세요. 여기에는 똑같이 이름을 써주고요. 여기도 똑같이 외울 수 시, 외, 쉽게 외울 수 있는 비밀번호 네 개를 적어줍니다. 이건 편지니까 내용을 써줘야죠. 내용을 써주겠습니다. 도라에몽 생일이니까 도라에몽 이렇게 써줄게요. 등록을 써줍니다. 또 나간 다음에 이번엔 도라에몽 퀴즈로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퀴즈가 많이 있는데요. 이건 글쓰기로 들어가 주세요. 이것도 똑같이 이름, 이것도 똑같이 외울 수 있기 좋은 번호 네 개를 적어줍니다. 제목은 도라에몽 퀴즈쇼 오 내용 입력을 해줄게요. 이건 퀴즈이기 때문에 퀴즈를 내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은 글쓰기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그쪽에 있는 빨간색 글자로 터치하면 됩니다. 이미 누가 글을 쓴 것은 딴, 그럼 딴 데로 가가지고 하면 됩니다.
이렇게 써줄게요. 그리고 등록을 눌러주면 여기에 뜰 겁니다. 이 다른 사람들은 여기에 빨간색을 누르면 돼요. 글쓰기 안 눌러도 됩니다. 도라에몽 퀴즈쇼 오, 사, 삼, 이, 일. 오늘의 도라에몽 퀴즈 중에서 눌러주시면 됩니다. 다시 나가기를 한 다음에 이번은 하람마미 컴플레이 유튜브예요. 이거는 하마, 하람마미 컴플레이 영상을 볼 수 있는 거예요. 이건 핀과 제이크의 어드벤처 타임 종이 인형 만들기였죠? 이걸 누르면
안녕하세요. 오늘은 핀과 제이크의 어드벤처 타임 종이 인형 만들기를 해볼 거예요.
이렇게 영상도 볼 수 있습니다. 이거는 오시는 길 도라에몽 사는데 이렇게 해서 오늘 도라에몽 앱 알려드렸는데요. 아까 전에 마, 마지막에 이거 까, 어떻게 까는지 알려드린다 그랬죠? 이 번호로 해주면 됩니다. 안녕!